아, 진짜.
그럼 클리브 넣어놓으시는 게 어때요?
아, 클립 할 줄 몰라요.
나 오른쪽 갈게.
아, 오른쪽이 어디, 아. <laughs>
여보세요? <laughs>
아닙니다. 아닙니다.
뭐지? 뭔가
아닙니다.
아, 불벽 치워, 나 여기.
굉장히 잘못 들은 느낌인데.
난 저걸 먹고 싶다고.
아, 뭐야. 나 렉 걸려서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. <laughs>
어우,
안돼, 다이무스.
개 쩔었어, 방금.
나도 순간 멈췄어.
나 렉 걸려가지고 졸라 이상하게 움직였어.
다이무스한테 질풍참 맞았더니 렉 걸렸어 나.
여러분, 제가 처음으로 클레어 슈퍼문 허리를 쓰는 거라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.
응, 죽겠다. 아니, 죽었네.
드렉슬러가 없네.
죽겠다가 아니고 죽었네.
<laughs> 드렉슬러가 내 등 뒤에 있는 줄 알았더니 없네. 드렉슬러 등 뒤에 있는 줄 알고 이거 뭐야, 제레온 죽겠네 하고 제레온이랑 놀고 있었는데 <laughs> 드렉슬러가 없었네.
은근슬쩍 초코님이 나한테 타워에 그걸 선물해 주시다니.
뭘요?
타워의 그 동그란 원을 저에게 선물해 주셨어요. 은근슬쩍.
아, 그랬나요?
노리신 거죠?
아니요.
아, 아니라고요?
너 안 가니?
아닌데요.
응? 시바도 있었어? 카인도 있었어? 아,
응.
이거 먹어.
아프다.
아야. 왜 얘 마무리 안 했어?
뭐야, 쟤 저기 있네?
아야, 뭐야 이거.
뭐야?
아야야야야. 안녕하세요.
저 다이무스 뭔가 매우 많이 이상한데요?
뭐야, 이거?
제레온 컷.
나 백절개 맞았는데 안 죽었어. 근데 시바가 지뢰 밟고 죽었어.
뭐야.
<laughs>
<laughs> 역시 남을 죽일 각오를 하는 친구는 본인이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면 안 되지.
뭐지?
뭐야, 지금 왜 저거 키고 있어, 아직?
방금 캔 건 바로 스테라.
방금 켰어요, 방금.
아! 너 이 자식, 너 화낸다, 너.
뭐야 이거? 너 다 때렸니?
뭐야, 이거?
너 다 때렸니, 뭐야? <laughs>
다 때렸니? <laughs>
<laughs> 너 다 때렸니?
아니, 셋이서 나란히 걷고 있는데 느긋하게 평터지라고 했어.
<laughs>
<laughs> 재밌는 친구네.
심지어 체해먹인데.
아마 키리 쓸라 그랬는데 못 쓴 걸걸?
이거 우리 마타워 하지
내 생각에는
아니, 심지어 체해먹인데 들어오는 게 어딨어.
말고 <clears throat> 마타워 하지 말고 수비하거나 라인 정리하면서 leveling 합시다.
막자 한번. 성장하면서 막자 같이.
자, 여기 라인만 밀고 갈게요.
갈 수 있어. 예.
그렇게 시바한테 썰리고. 안 돼!
아니, 시바 여기 있어요. 시바 여기 있어요.
드론이다!
아, 다행이네.
드론이다! 드론이다!
저것은 제레온의 드론인가.
네, 쟤네 거예요.
이것이 왕실의 드론입니까?
전에 드론이 나와가지고 다 탱커 건 줄 알았는데 다이무스가 절맥 빼고 그거 끼고 있었어.
<laughs>
어허.
헛!
아니!
어잉?
대신 맞았습니다.
헐.
이게 바로 탱커예요.
어잉?
아냐고, 아냐고.
아니, 참철은 대신 맞는 게
<laughs>
일로와, 일로와.
없어요, 선생님.
이쪽으로 와.
씨발, 너무 아파. <laughs>
어라? <laughs>
아, 씨발, 뭐야, 이건 또, 이건. <laughs>
아야야. 야! 드렉슬러!
나 핵 잘못 쓴 기분이야. 아니네?
아니야. 카인이 우지 들고 있었어. <laughs>
아, 나 좀 살자. 살고 싶어.
뭐야, 이것도.
<laughs>
야!
아, 뭐야, 이거.
네가 초열 쓰기 전에 내가 지뢰를 깔았다.
뭐야, 뭐야.
안 돼!
응, 알았어.
어, 뭐야?
뭐지? 너 렉이 왜 이래?
누나 발견
렉이
렉이 너무
캔당했는데?
왜 이래?
심해요. 아니, 다이무스만 근처 오면 렉이 걸려요.
캔당한 거야?
맞아요.
뭔가 이상한데. 아니, 나비가 빨핑인데?
다이무스 좀 이상해요.
나비가 빨핑인데?
누나 일로와.
죽고 알탭 한 거 아니야, 저거?
살려줘, 나 피 좀 줘. 아니, 밥 좀 줘. 피를 달래.
Trooper. 이거 받아, 이거 받아, 이거 받아.
뭘 달라는 거야?
<laughs>
이거 받고 죽으라는 거예요? <laughs>
다시 태어난다. 계속 이거 <laughs> 타워 계속 수비합시다, 우리.
다시 태어나라고. 아니, 아직 208이야.
응.
괜찮아.
왜? 밤링 찍어줄까? 그럼 노티 타야 되는데.
<laughs>
괜찮아.
뭔가 협박 이상한데?
피를 찍어, 차라리.
협박 이상한데?
피를 찍어.
협박 아닌데?
저거 협박 아닌가요? <laughs> 카인이 노쇼구나.
어, 뭐야, 여기 누구 있어.
저 뒤에서 다이무스 보는 것 같은데.
다모야, 다모.
아무 맞나?
낙발.
어라?
어잉?
너 임마.
난 죽대. <laughs>
진짜 둔갑 개똥이다. 둔갑 1타 맞고 굴렀어, 카인이. 진짜 개똥 스킬 레알.
아, 탱커 성장된 거 봐. <laughs>
아, 그거 제립이에요.
네?
네.
제가 침 발라놨다고요.
더러워.
더럽네요.
<laughs>
<laughs> 반응 봐. 알겠다. 내가 갈게, 갈게.
아,
아유.
그거 죽었어.
네, 알아요.
아, 이거 혼자 수비하면 되겠다 그러면.
<laughs> 누가 지뢰 나란히 맞았어.
거기 웨슬리랑 거기 있어, 그냥.
뭔가
웨슬리랑 거기 같이 있어. 바로 백업 가자.
시바가 안 보여.
지뢰. 그 재료 혼자 놀고 있어.
나 거기 있어요.
아!
아야.
초열.
어잉? 띠용.
아니.
아주 훌륭한 걸.
날라리들의 파티.
굴러.
카인은 나오자마자 또 죽네.
이거 안 굴러, 안 굴러.
<laughs>
안 굴렀어, 뭐야.
아니야, 굴러서 저기로 간 거야.
그래?
굴러서 저기로 구른 거야.
아,
<laughs>
카인은 나오자마자 또 죽.
잡기 쓰던데 핵 떨어지는 거 보고. <laughs> 핵 떨어지는 거 보고 잡기 쓰던데.
안 돼, 안 돼. 아까 굴렀단 말이야.
오! 미안해.
안 죽어, 우리 팀.
내가 분단해.
딜러가 안 죽어, 핵 맞고.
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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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아!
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네! 네! 아, 감사합니다! <laughs> 아, 죽겠다, 진짜. 진짜 살고 싶다, 나 진짜. 피가 안 차냐. <laughs>
아, 죽은 게 클레어님이구나.
아, 환장하겠네. 저 시바 있어요, 시바 있어요, 거기.
아, 참철을 견뎠는데 화됨을 못 견뎠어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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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밥 맛있어.
<laughs>
<laughs> 카인이 못 맞춰.
어디서 겁나 열심히
어?
어야.
저격이 날라오는데.
지뢰. <laughs>
어! 아,
근데 쟤네 딜러 나오는 게 지금
사람들이.
아니, 그만 잡아, 임마.
나이오비가 죽었을 때 3타를 거든.
너는 왜 자꾸 그래?
오, 카인이다, 카인이다, 카인이다. 카인 잡을래.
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 이렇게 좋아해? 왜 이렇게 좋아해? 잡기, 잡기, 잡기! 잡기, 잡기, 잡기! 간절히 원한다, 잡기.
도망가야지 이제.
친구야, 내가 보내면 안 될까?
아, 저 안쪽에
드래기야. 왜 그래? 내가 보내는 게 싫어? 알았어, 그럼 안 할게. 아이, 아파. 아.
아! 까!
거기 참철도!
까!
뭐야 이건?
도와줘, 핵사줘! <laughs>
안돼, 웨이슬리.
아, 뭐 이렇게 길어.
네 눈앞에서 밥을 먹어주지.
안녕, 티엔.
빵!
뭐야, 이 아저씨. 어디 갔어?
아, 아니 맛있어.
<laughs> 어디 갔니?
어디 갔어, 이거? <laughs> 이거 어디 갔어, 이거?
<laughs>
<laughs> 아, 저 잔챙이가.
잔챙이요?
아우, 저 미꾸라지 진짜, 씨. <laughs> 구하러 갔더니 없어.
뭐?
어허! 어서와, 재료원.
아우, 내가 저걸.
따다닥.
아, 이거 딱 잡았으면 이거 딱 집에 보내는 거 저 기어 타는 보게 가격인데.
아, 다무가 높구나. <laughs>
맛이 있어.
아차!
다무야, 너 시야 들켰으면 좀 가. <laughs>
형 뒤에 뭐가 따라오는데
타다다다, 차!
립이 더 소중해 나는.
바보 아니야? <laughs> 다무가 시야 들켰는데 계속 올라 그래. 바보 아니야?
뭔가 상대편 근딜들이
좀 이상한 애들이.
포기를 몰라.
좀 어느 의미로 대단하네요.
아니, 반대쪽으로 오든가 차라리. 나 안 보는 쪽으로. 신기하네.
쟤네 이상한 게 통로 쪽으로 오는 애가 하나도 없어요.
그러니까 내가 이쪽 보고 있으면은 들켰으면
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나이오비만 다녀요, 저쪽 통로 안으로. 근딜이 저쪽으로 안 다녀.
반대로 오던가 해야 되는데. 열어줘.
뭐 백어택 맞아.
어? 뭐지?
오, 잡기 했어?
<laughs> 뭐지? 뭔 일이지?
진짜 아까부터 순환시대다.
쟤 왜 온 거지?
아까 낙궁 쓰려 했는데 나한테 잡혔거든, 쟤.
아, 아까 나이오비요? 아, 시바요?
아니요, 아니요.
시바, 시바, 시바.
봐요.
<laughs> 그대로 죽었잖아요. <laughs>
네.
다이무스, 클레어 쪽에 다이무스.
쟤 뭐야?
뭐야 이것도. 뭐야 또 잡혔어 얘도.
<laughs>
뭐지? <laughs>
특이하네. 아, 우리 이거 막길 잘한 것 같다, 이거.
왕실의 드론이다.
쏘다 마네, 우리도. <laughs> 끝까지 안 써.
아, 나 진짜 트로퍼 정말 싫어.
오이 오이.
또로로 또로로 또또또로로로로.
왜 시바 갔어, 그럼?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안에 카인이요? 아,
아야.
찹, 찹, 찹. 아, 3명 맞췄어. 도망가야지 이제. <laughs> 많이 맞췄어.
아하! 뭔가 AI에 오늘따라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.
뭐야, 왜 시바가 여기 있어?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갔어, 시바가. 시바 여기서 나한테 좀 맞아.
저 다이무
와, 다무다!
아이고.
다무다!
도망가야지. 나.
죽었다.
<laughs> 다무
잠은 왜 죽었어, 또.
평타 5대 맞으니까 제 다리 풀렸어.
다리 풀렸어.
<laughs>
<laughs> 뭐야, 저거.
아이고, 안타까워라.
하체 부실이네.
내가 다리 쏴저겼어.
아니 웨슬리랑 초코님이랑 같이 옆으로 걸어가는데 다이무스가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. <laughs>
<laughs>
참.
그 뭐냐 웨슬리가 보자 눈이 웨슬리랑 아이 컨택 하자마자 뒤돌아서 도망쳤는데 5대 맞고 하체 보시.
씨, 안경 긁다가 나이오비 나와서 깜짝 놀랐네. <laughs> 안경 긁다가 식겁했네, 씨.
에브리바디.
도망쳐. Trooper 먹어요, 우리. 맛있게 먹어요. 으이?
누가 지뢰 밟았어.
드렉슬러 불쌍하다. 유성창 박더니 몸통 박치기도 같이 맞네.
아, 내가 진각을 4링을 들고 왔구나.
오 뭐야 저건.
What? <laughs> 기상차.
아니, 분명 맞았는데 킹이 안 돼?
<laughs> 도망간다.
아 잘 가시마.
아야야야. 아우, 나이오비 아프다.
형 빠질 수 있어?
난 안 빠져도 될 것 같은데, 근데?
쓸 게 없어, 스킬이. 미안해. <laughs>
아
뭘 쏘긴 쏘는 거야?
드렉슬러 <laughs> 되게 나눠 쏘는데?
타임 뭐지?
<laughs> 골고루 쏜다, 골고루. 근데 드렉슬러 죽었어. 골고루 잘 쏘시네.
골라 골라 비패.
와, 영데스야.
나 질풍 잠무함.
다무가 참철을 저한테만 썼는데 제가 다이무스 참철.